이번 영상은 물리치료 박사학위를 소유하고 피트니스 재활 전문가인 마이클 메시라는 인물이 알려주는 벤치프레스 도중 발생하는 팔꿈치 통증의 원인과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팔꿈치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들은 삼두근 건염, 테니스 엘보우, 골프 엘보우, 활액낭염 등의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 건염은 팔꿈치 관절에 압력이 발생할 때, 테니스 엘보우와 골프 엘보우는 손목을 사용하며 휘두르는 동작을 반복할 때, 활액낭염은 팔꿈치에 직접적인 압력이 가해질 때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벤치프레스에서의 팔꿈치 통증은 팔꿈치 관절에 압력이 발생하는 삼두근 건염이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벤치프레스에서 발생하는 삼두근 건염은 다행히도 벤치프레스의 자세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삼두근 건에 너무 빠른 과부하가 발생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빠른 과부하란 삼두근 건에 너무 빠른 속도로 저항을 줬을 경우 또는 삼두근 건에 갑작스런 고중량을 때렸을 경우입니다. 그래서 해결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우선 가장 간단한 방법은 가벼운 중량부터 목표하는 중량까지 천천히 중량을 높여나가는 충분한 동적 워밍업을 수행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마저도 통증이 있다면 수축 속도를 통제하는 건데, 바벨을 내리는 원심성 수축을 삼 초로 내리고 하단에선 멈추지 말고 올리는 구심성 수축을 삼 초로 해서 삼공삼으로 수축 템포를 천천히 가져가면 팔꿈치 통증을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래도 통증이 유발된다면 운동 방법을 변경해보는 건데, 삼두근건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벤치프레스의 그립을 넓혀서 와이드 그립 벤치프레스로 변경하거나 운동 가동 범위를 제한하는 핀 프레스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 팔꿈치 통증이 유발되는 운동 범위를 피하는 것도 지속적인 운동 효과를 얻기 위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이클 박사는 삼두근 건 자체의 강화를 위해 이처럼 손바닥이 위를 향한 undergrip pushdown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운동 방법을 주 삼 회 빈도로 십에서 십오 회씩 삼 세트를 수행하는데, 앞서 설명드린 운동 템포 삼공삼 템포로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팔꿈치 통증으로부터 이 운동 또한 통증이 유발될 수 있는데, 통증의 척도로 십이 가장 아픈 수준이라면 삼에서 사 정도의 통증은 견딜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건 또한 근육과 마찬가지로 저항 운동을 통한 미세 손상으로 염증 단계와 회복 단계 그리고 재형성 단계를 통해 건을 더 튼튼하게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운동을 너무 무리해서 손상이 회복 능력을 넘어서게 되면 건염이 발생해 근력 저하와 불편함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엔 별거 아니던 중량인데도 통증이 있다면 재활 전문가가 도와주는 선수가 아닌 이상 그냥 완벽한 휴식을 취한 뒤에 통증이 없는 상태로 운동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